당뇨왕.
안녕하세요, 당뇨왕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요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 포스트에서 나온 아, 라이스앤화이버 아, 시리얼이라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일반 시리얼에다가 요 요거트 맛 식이섬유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식이섬유가 강화가 돼 있는 그런 시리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그냥 시리얼을 먹는 것보다는 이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는 걸 먹으면은 좀 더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사온 이유는 어, 원 플러스 원을 해가지고 사왔습니다. 어, 이게 가격이 좀 있어요. 가격이 좀 있어가지고 그냥 사기는 약간 부담이 됐었는데 어, 원 플러스 원을 해가지고 사와 봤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좀 보고 어, 맞춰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대로 이제 라이스앤화이버 시리얼이라고 돼 있고, 어, 식이섬유를 강화했고, 그리고 열두 가지 비타민과 무기질의 어, 프리바이오틱스까지 들어있다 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는 뭐 쌀 사십이 퍼센트, 그리고 식이섬유볼, 옥수수가루랑 뭐 통밀가루, 이눌린, 치커리 추출물. 이게 이눌린하고 치커리 추출물, 요게 아마 식이섬유 성분이겠죠. 그리고 프락토 올리고당이 어, 조금 들어가 있고 요거트 분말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유산균 같은 느낌이랄까요, 이거는? 어, 아무튼 그런 식으로 좀 돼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양 정보를 보면은 이제 한 컵당, 어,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 게 이 시리얼, 어, 그 한 컵당, 어, 한 번에 먹어야 되는 양이 삼십 그램입니다. 삼십 그램. 어, 삼십 그램 기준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백 그램당으로 보면은 굉장히 높죠. 예. 이 옛날에는 저도 시리얼을 막 그냥, 어, 과자처럼 먹었어요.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거, 굉장히 지금 백 그램만 먹어도 이 정도 올라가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 우리가 먹어야 되는 양은 한 컵, 어, 삼십 그램 양에다가 먹어야 된다. 그러면 삼십 그램 양은 지금 보면은 뭐 탄수화물 팔 퍼센트, 뭐 당류 육 퍼센트, 예, 식이섬유가 말처럼 이제 십삼 퍼센트 들어가 있죠. 어, 그리고 단백질은, 어, 높지 않아요. 어, 삼 퍼센트입니다. 여기다가 그러니까 우유를 같이 먹어줘야지 좀 맞겠죠. 어, 그러면은 삼십 그램을 재보겠습니다. 네, 삼십 그램을 재보니까 지금 한 이 정도 양이 나오고 있어요. 어, 굉장히 지금 뭐랄까 어, <laughs> 이게 한 끼 식사가 될 수 있을까 싶은 정도의 양이고, 여기다가 이제 우유를 이백 그램을 부어야 되는 거죠. 어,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우유는 이제 서울우유, 어, 속편한 우유 저지방, 아, 요거 이제 락토프리 우유죠. 어, 유당 분해가 돼 있는 우유고, 지금 영양 정보를 보면은 아, 탄수화물 이 퍼센트, 당류 오 퍼센트, 그리고 지방 삼 퍼센트, 단백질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어, 요거는, 음, 좀 균형이 맞는다 그래야 되나? 아, 백 밀리리터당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백 그램을 부으면은 요거의 두 배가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우유를 지금 이백 그램 정도 부어줬어요. 그러면 양이 딱 요 정도가 나옵니다. 어, 이 십오 센티미터짜리 종이 그릇에 지금 <laughs> 약간 좀 다 차지 않는, 어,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아무튼 요거를 한번 먹기 전에 식전 혈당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스트 라이스앤화이버 시리얼 먹기 전 혈당은 백십칠이 나왔습니다. 어, 오늘 지금 일어나가지고 아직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공복이고, 그럼 먹고 나가지고, 어, 약을 먹을 거고요. 어, 약을 먹은 다음에 삼십 분 간격으로 혈당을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스트 라이스앤화이버 시리얼 지금 삼십 분째 혈당은 이백십이가, 어, 나오고 <laughs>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높아? 엄청 높게 나오네요. 어, 시리얼 삼십 그램에 지금 우유 타가지고 먹었는데 지금 이 정도가 나올 수가 있는 건가? 아, 약간 좀 너무 좀 높아가지고 생각보다 좀 높네요. 식이섬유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시리얼은 시리얼이다 라는 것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뭐 아무튼 더 좀 확인을 해봐야겠죠. 어쨌든 먹은 거니까. 그러면은, 아, 삼십 분 후에 또 한 시간 혈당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째 혈당은 이백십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삼십 분째랑 비교해서 그렇게 뭐 떨어지고 그런 게 아니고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유지인지 아니면 중간에 더 높게 피크가 나왔었는지 아마 좀 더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지금 생각보다 굉장히 높게 나오네요. 굉장히 높게 나오고 양이 뭐 얼마 안 되는데 이 정도 나올 게 되나? 그리고 이렇게 유지가 <laughs> 되는 게 좀 아니 왜 이렇게 높아? 참, 예, 생각보다 많이 높게 나와가지고 좀 당황스럽습니다. 어쨌든 실험하는 거니까. 아, 그럼 또 삼십 분 후에 한 시간 반 혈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시간 반째 혈당은 백육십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좀 내려가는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죠. 아, 확실히, 어, 삼십 분째 한 시간이 생각보다 높게 나와가지고 좀 깜짝 놀랐는데 그래도 이제는 좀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다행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뭐 두 시간째는 이거보다 더 내려가겠죠. 좀 더, 어, 많이 낮게 내려갈 수도 있고, 그 흡수가 생각보다 이렇게 빠르진 않네요. 이게 우유가 같이 들어가서 그런가? 뭐 아무튼, 어, 자세한 거는 어, 좀 아시는 분이 달아주시면 <laughs> 감사하겠고, 아무튼 저는, 어, 삼십 분 후에 두 시간 혈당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시간째 혈당은 백십삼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식전보다 조금 더 내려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확실히 이제 피크가 좀 높았다. 아, 왜 높았냐고 생각을 해보면은 뭐 식이섬유가 들어있다 보다 해가지고 한번 먹어봤는데 이제 우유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싹 풀어져 가지고 또 이렇게 죽처럼 되더라고요. 예, 그거를 먹으니까 좀 소화가 빨리 돼가지고 많이 오르지 않았나 싶긴 한데, 근데 생각보다 또 삼십 분째 원래 그런 식으로 먹으면 삼십 분째 확 올랐다가 이제 내려가게 되는데, 어, 그건 아니고 한 시간까지 좀 갔다. 어, 거기에는 약간 좀 우유나 아니면 뭐 그 시리얼에 들어가 있는 어떤 성분이, 어, 좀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어, 식이섬유가 좀 길게, 어, 끌었을 수도 있고, 아무튼 뭐 그런, 어, 게 있지 않았나 하고 아마 예상을 좀 해봅니다. 아무튼 이런 식이고, 제가 봤을 때 이거 운동 가기 전에 딱 약간 좀 부스터로 먹는 게 좋지 않나 싶어요. 어, 바로 먹고 바로 가가지고 운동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번 영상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